자, 안녕하십니까 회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이번 달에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제 이게 한여름이 됐는데, 다음 달이면 이제 팔월 달이고, 곧 팔월 오일 헐버트 박사님의 기일도 다가오고, 그 다음에 팔월 십오일 어, 광복절도 다가오는데, 이맘때가 되면 이제 우리 이제 그 헐버트 박사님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언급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앞서서 많은 영상들에서 중간중간 이제 회장님께서 독립운동 활동하신 거에 대해서 언급을 해주시긴 했는데, 오늘 이 시간에는 어, 팔월을 어, 맞이해서 헐버트 박사님의 독립운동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말씀을 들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러시죠. <clears throat> 인물 그 헐버트를 얘기할 적에 이제 다른 사람하고 틀려서 이분은 다방면에 걸쳐서 우리, 우리 한민족 근대사에서 공헌을 하신 분이라서 어, 각자 자기 나름의 어, 생각이 다를 수 있어요. 왜냐면은 어떤 분은 아, 이분이 한글의 우수성을 발견하고 한글 자강운동, 그러니까 한글 쓰기 운동을 최초로 주창한 이 점에서 헐버트 박사의 위대성을 찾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헐버트 박사가 아리랑을 또 이렇게 채보를 해서, 그래서 아리랑 연합회 그 김현갑 이사 이런 분들은 헐버트 박사의 한국 음악에 대한 공헌을 또 높이 치는 분이 있고, 또 이제 많은 분들이 헐버트 박사의 독립운동, 어떻게 미국인이 남의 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저렇게 헌신했는가, 그래서 독립운동에 대해서 더 감동하는, 그렇게 이제 나눠지죠. 제가 생각해도 어, 뭐 저는 이제 이분의 인생을 많이 아는 사람 중에 하나니까 저는 이분의 그 양심, 어, 그 다음에 도덕성, 이거를 가장 높이 사거든요. 그래서 뭐 한글로 우리 조선을 깨운다든지, 어, 아리랑 그 음악을 통해서 조선의 우수성을 발견한다든지, 그 다음에 독립운동을 어, 해다든지, 독립운동은 왜 했느냐, 또 이건 저는 잘 알고 있어요. 그리고 저도 이걸 저울로 어느 것이 더 어, 공적이 더 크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저 자신, 자신은. 그러나 이제 책을 읽는 사람은 어, 많은 사람들이 독립운동에 감동한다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뭐, 어, 이 시청자들께 맡기고, 저도 헐버트의 어느 점이 훌륭한가에 대해서는 굳이 제가 아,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지 않고, 다만 어, 이분이 독립운동이 마지막, 인생의 마지막으로 이제 에, 에, 이분이 그 혼신의 힘을 다한 거니까 이 부분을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분 독립운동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천팔백팔십육 년 어, 청나라의 조선에서의 횡포라는 어, 천팔백팔십육 년 시월 달에 글로부터 시작하거든요. 이제 그때부터 이분은 조선이 자주 독립국가가 되는 거를 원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일본에 대한 직접적인 독립운동은 아니지만 이분의 내재적인 그런 어, 한민족이 독립국가로서 그 자격이 있는 어, 민족이고 당연히 독립국가 돼야 된다라는 이제 그런 마음이 이, 어, 항상 내재해 있었기 때문에 해, 구, 국외 나라 밖 신문에다가 기고를 해서 한국이 자주 독립국가가 돼야 된다고 호소를 하고 그랬어요. 그러나 이제 그러면 독립운동사를 처음 얘기한다고 그러면은 천팔백구십오 년 이제 우리 역사도 어, 독립운동가 하면은 천팔백구십오 년부터 활동한 분들을 치거든요. 근데 헐버트 박사도 천팔백구십오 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 때부터 독립운동을 했다고 봐야 됩니다. 근데 그때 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어, 명성황후 시해 사건 뒤에 고종이 어, 식음을 전폐하고 일본의 위협이 두려워서 힘들어 하실 때 그 헐버트 박사를 비롯해서 어, 선교사들이 음식도 갖다 날라드리고 또 불침번을 섰다. 춘생문 사건이 있었던 날은 헐버트 박사, 어, 언더우드, 어, 어, 에비슨 이 세 분이 권총을 들고 가서 고종을 지켰다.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뿐만 아니라, 어, 제가 이게 그 Korean Repository라는 그 이 잡지 천팔백구십육 년 어, 봄에 시, 실린 글인데요. 여기에 보면은요, 아주 그 자세하게 명성황후 죽음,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명성황후 죽음과 관련한 어, 보고서라는 게 있었어요. 이게 이제 법부 대신 어, 이범진이라는 법부 대신이 있었습니다. 이제 이분이 그 이 보고서를 올렸어요. 이범진이라는 분은 아주 그, 어, 친러파에서 비난도 받기는 했지만은 고종 황제에게는 아주 충신이었죠, 이분이. 또 이분이 주미 공사를 지내고 또 주 러시아 공사를 지냅니다, 나중에 또. 그래서 이제 그분인데 이분이 이제 보고서를 작성을 했어요. 근데 그 보고서를 이렇게 영문으로 이렇게 헐버트 박사 번역을 해가지고 세계적으로 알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자체, 그러면서 여기에서 뭐라고 그러느냐.
왜 춘생문 사건의 범인들은 빨리 잡아들였는데 정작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 관련된 자들은 하나도 안 잡아들이고 어, 이렇게 우물쭈물 넘어가느냐. 이 사람들 서울에서 빠져나가지 말게 해야 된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명성황후 시해 사건에서 이분의 독립운동이 시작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 드리려고 하는 건데, 이때 이미 심적으로 이 외국 나라가, 그러니까 각국 우리 조선과 조약을 맺고 있던 뭐 미국, 영국, 독일 이런 나라가 침묵을 지키고 있는 건 서양 문명의 한계다. 아주 우울한 한계다. 이렇게 아주 여기서 비난을 했어요.
비겁한 짓이에요.
예, 비겁한 짓, 짓이다 이거죠. 예, 그러면서 어, 그 이제 각 나라들이 나서서 침묵을 지키지 말고 뭔가 이 조치를 취해라. 대사 소환을 한다, 공사지요. 공사 소환을 한다든지 이런 조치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 이게 이제 에, 정식 독립운동의 시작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출발점이라고. 제일 차 의정서가 있고 이 차 의정서가 있잖아요. 근데 일 차 의정서에 보면은 그게 이제 우리나라 영토를 쓰고 우리, 우리나라 저 철로나 이런 걸 이용하고, 그 다음에 뭐, 어, 이렇게, 에, 전쟁이 끝나면은 다 돌려주고, 그리고 왕실도 보존하고, 이제 이런 그 한일 의정서를 맺잖아요. 그런데 일본이 그 잉크도 마르기 전에 그냥 러일 전쟁에서 그 압록강 넘어서 요동반도를 벌써 거기에서 점령을 하면서 러시아를 어 말하자면 침몰시키고, 러시아 배도 침몰시키고 전쟁에서 승기가 기울어지니까 일본이 이제 마음이 싹 변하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첫째는 일본 사람들이 조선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한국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그래서 그 횡포 부리는 게 이제 천구백사 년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천구백오 년, 천구백육 년 이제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이제. 특히 일산의계약 천구백오 년 십일월 십칠일 이후에는 더하고, 예. 이제 그런데 이 와중에서 어, 헐버트 박사는 어, 사실은 그분은 그때 관립중학교 교사 자격이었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정치인이 아니란 말이에요, 이분은. 그러나 이제 이분은 자기가 보는 쪽쪽 투쟁을 하는 거예요. 일본 사람들이 우선 용산에 그 지금 미군 기지 여기 있던 시설, 그걸 일본군이 썼잖아요. 이제 그 일본군이 거기다가 용산에 사는 주민들을 쫓아내고 자기들이 군대 막사를 짓고 이제 이러다 보니까 거기서 쫓겨난 사람들이 울고불고 그럴 거 아닙니까? 그 헐버트 박사 기록에 의하면은 어떤 사람은 한 푼도 못 받고 쫓겨나고 잘 받은 사람들이 팔분의 일이나 받았다. 이런 기, 기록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 그, 그분들이 이제 투쟁을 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다 뭐 오히려 뭐 요즘 세상에도 잘못 투쟁하면 그냥 경찰한테 오히려 혼만 나고 그냥 들어가는 판인데 그럼 뭐가 통했겠어요? 이제 그런 일이 있고 난 뒤에 천구백오 년 이제 십일월 달에 어, 그 을사늑약이 있었는데 을사늑약 직전에 이제 미국의 고종 황제 특사로 이제 미국에 가, 가시잖아요. 루즈벨트한테 어떻게든지 일본의 식민지 을사늑약을 막아달라라고 한 거가 역사에 아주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그 역사가 기록이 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그 이게 뉴욕타임스에 나온 거거든요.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신문에. 그 뉴욕타임스 천구백오 년 십이월 십삼일자와 십사일자에 이제 왜 그러면 천구백오 년 십일월에 갔는데 왜 십이월 십삼일자 십삼 일 늦게 했느냐, 늦, 늦게 뉴욕타임즈하고 인, 인터뷰를 했느냐. 이거는 왜 그랬냐면은 그 전까지는 자기가 특사로 온 거를 숨겼어요. 그래야 이 얘기가 될 거 아닙니까? 특사로 왔다고 그래 일본이 또 뭔 난리를 피겠습니까? 물론 일본이 알고 있었어요. 헐버트가 서울을, 헐버트 박사가 서울을 떠날 때 그, 그 미국 공사가 알렸어요. 그 미국 공사가 배신을 한 거예요, 헐버트 박사한테. 그렇지만은 헐버트 박사가 뉴욕에서, 워싱턴에서 개별적으로 활동하지 않고 침묵을 지키고 있었는데 미국 행정부가 말을 안 들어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어, 예, 예, 이걸 공개를 해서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어요. 여기 기자한테. 지금까지는 내가 침묵을 지켰다. 그건 내가 밀사 활동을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였다. 그런데 미국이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으니까 나는 이제 미국 국민을 상대로 해서 싸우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어요.
대중의 주목을 끌어내겠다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보면 제목이 Appeals to the people, uh, to, uh, to, to the public for Emperor of Korea. 그러니까 appeals, 어, 호소한다 이거죠. 이제 appeals to the public, 국민에게 호소한다. For the, 그 대한제국 황제를 위해서 국민에게 호소한다. 이게 제목이에요. 이게 뉴욕타임즈 제목이에요. 이게. 그리고 이제 그 전에도 Korea repudiates treaty, 을사 늑약을 부인한다, 부정한다, 이제 부정한다. repudiates 이게 인정하지 않는다는 뜻이거든요. 이 제목을 이 두 개를 이렇게 뉴욕타임즈에 이렇게 크게 놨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역사가 전혀 기록이 안 돼 있어요, 우리나라에. 근데 여기에서 보면은 고종과 헐버트의 눈물 어린 전보 교환이 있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건 지난번에 한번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고종과 헐버트의 눈물 어린 전보 교환이 꼭 우리 역사에 기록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아까 이렇게 언론과 싸우고, 그 다음에 미국 상원 의원들, 또 미국 그 국, 어, 어, 언론 이런 데 호소를 하는데 아무도 들어주지를 않는 거예요. 전부 그때 당시에는 일본이 러시아를 이겼다는 것에 대해서 거기에 압도돼 가지고 아무도 헐버트 박사의 말에 어, 그 귀를 기울이지 않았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데 어떻든 어, 그 돌아와요. 돌아와서 이제 보니까 이제 완전 일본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이제 일본 세상이 어, 돼버려서, 그래서 이제 아까 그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자기 책, 책 제목 The Passing of Korea, The Passing 죽었다, 한국은 죽었다라는 말도 이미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 그렇게 제목을 지은 거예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게 이제 헐버트 박사가 그 코리아 리뷰라는 영문 잡지예요, 이게. 이분이 천구백일 년부터 육 년 동안 이 영문 잡지를 발행을 했잖아요. 근데 여기 천구백육 년 칠월부터 어, 천구백육 년 십이월까지 육 개월 동안에 이제 쓴 글을 보면은 일본의 그 횡포를 썼는데 아주 그 정말 어, 눈물 없이는 읽을 수 없을 만큼 일본의 횡포를 고발을 했어요. 여기에다가. 예, 여기다 고발을 해서 지금 한국인들이 그렇게 핍박을 받고 있다. 그런데 어떻게 이걸 가만히 어, 두고, 어, 두고만 어, 보고 있느냐. 이제 그러면서 어, 호소를 그 계속적으로 어, 이제 세계인들이 도와달라. 지금 한국이 다 죽어가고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일 안타까운 건 헐버트 박사가 지난번에 살짝 얘기했을 거예요. 온 힘을 다해서 통감부하고 싸우고 이토 히로부미한테도 네가 올바르게 한국인들을 대해줄 수 있는 법정을 만든다면은 자기가 일본 비난을 중지를 하겠다. 이런 제안을 하는 거예요. 이것도 좀 말하자면 후퇴를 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오직 했으면 한국인들이 핍박받는 걸 보고 어, 너무 지금 뭐 부, 분노 그러니까 내가 일본 비난을 안 하더라도 한국인들이 재산을 보호하고 생명을 보, 어, 지킬 수 있다면은 자기가 양보를 하겠다. 이걸 제안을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 이토 히로부미한테. 근데 그걸 이토 히로부미가 거절을 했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천구백칠 년 이제 오월에 이제 헤이그로 떠납니다. 그러니까 러일전쟁 천구백사 년 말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그 두 가지 큰 일을 하시는 거죠. 민권운동을 해서 우리 한국민의 그 어떤 재산과 생명을 보호하는 일을 하고, 그 다음에 대미특사 역할을 하는 두 가지 큰 업적을 남기시는 거죠. 아까 이제 천팔백구십오 년 명성황후 시해 사건이 직접적인 독립운동을 따지보면 이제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헤이그 특사로 가시는 거죠. 이제 뭐 헤이그 특사는 지난번에도 얘기했으니까 얘기를 안 하겠지만, 이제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할 거는 이렇게 아주 정중하니 헤이그 특사증이 존재한다라는 거. 예. 이 특사증에서 헐버트 박사한테 모든 전권을 위임을 하면서, 또, 또 다시 한번 얘기지만 이상설, 이준, 이희종은 헤이그 만국평의 평화의 회의장에 들어가는 특사고, 헐버트 박사는 우리나라와 조약을 맺고 있는 조약 상대국 국가 원수나 그 나라 대표를 만나서 설득하는 특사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게 더 중요한 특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국 문제가 어떻게든지 토의가 돼야 이분들이 회의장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종이 이원화 정책을 뭐 꼭 고종이 했다기보다 이 헤이그 특사를 그 꾸민 사람들이 아주 비밀 점조직으로 해가지고 이중 그 어떤 특사를 이렇게 파견한 거예요. 그래서 헐버트 박사의 역할은 각국의 원수를 만나서 설득하는 거고, 또 우리 삼특사를 돕, 돕는 거. 그래서 이제 이 헐버트를 중심으로 우리 특사들이 짜여졌다. 이제 그런 얘기를 드려서 이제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이게 발각이 되니까 일본이 뭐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래서 당장 이제 칠월 이십일 날, 어, 이 칠월 십사일 날 그 이준 열사가 순국하고, 그 다음에 칠월 이십일 날, 어, 이제 일본이 어, 고종 황제를 퇴위시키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 특사증이 무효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여기 보면은 저기 고종 황제 어세거든요, 이게. 고종 황제 어세란 말이에요. 그리고 여기에 그게 나와 있어요. 이 그 경운궁이라고 나와 있어요. 이 그 경운궁이라고. 예, 짐이라고 여기 나와 있고, 예, 짐이 이렇게 나와 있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특사증이 무효가 돼 버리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특사 활동을 하고 싶어도 못 하는 거죠, 이제. 예. 그래서 근데 이 헤이그 특사 역할, 이 역할이야말로 그 뒤에 뭐가 있었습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만주나 중국으로 넘어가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우당 이어영도 천구백십일 년에 넘어가고 이제 이런데, 한국 사람들의 독립운동의 어떤 기폭제이자 횃불로 작용한 거예요, 헤이그 특사가.
그 다음에 천구백십구 년까지 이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게 그 천구백오 년에 그 민영환이나 이런 사람 죽음, 또 의병 활동, 의병 활동이 천구백칠 년에 이제 그, 어, 정미 칠조약인가요? 거기에 의해서 의병이 해산이 되잖아요. 우리나라 군대가 해산이 돼서 그분들이 이제 대한제국 군대가 해산이 되고 의병이 생기잖아요. 이제 그런 분들의 활동, 그 헤이그에 이, 이 국제적으로 알려지고 국내에 알려지고 이게 기폭제가 돼서 나중에 그 십이 년 후에 삼일 혁명이 일어난 거예요. 그게 우리가 그렇게 봐야지 그냥 삼일 혁명이 하루아침에 다, 단순히 이, 이루어진 게 아니다. 저는 그렇게 헤이그특사 역할이 우리 역사에서 새롭게 저는 좀 조명을 하고 인식할 필요가 있다. 이제 천구백칠 년에 이제 미국에 가서 그 다음에 어떻게 무슨 일을 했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천구백칠 년부터 이제 미국에 가셔가지고는 거기서 처음부터 이제 한 게 언론 활동이죠. 이분 뭐 언론을 너무 좋아하니까. 그 이분이 언론을 좋아하게 된, 아니, 언론에 힘이 있었던 배경은 아까 제가 보여준 코리아 리뷰라는 한국평론이라는 잡지에 이분이 말하자면 발행인이자 자기가 편집장이었잖아요. 그리고 그 전에 코리안 리파지터리라고 거기에서도 또 편집을 했고 아펜젤라하고 그 독립신문도 또 그 했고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명성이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헤이그특사 활동할 때도 그게 그 세계 신문에 날 수 있었던 첫 번째 요인이 이분이 언론인들을 많이 알았던 거예요. 특히 영국의 언론인 스테드라는 사람, 이 사람 알고, 그래서 전부 미국 뉴욕타임즈나 이런 신문들이 헐버트 하면은 세계적인 언론인으로 이분이 인정을 받, 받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의 뉴욕타임즈나 모든 신문들이 이분이 주장하는 거를 다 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없었다면은 아니, 누가 그걸 실어주겠습니까? 한국에 누가 가서 이 얘기한다고 그걸 실어주겠습니까? 예, 미국인이 가서 한다고 그걸 또 실어주겠습니까? 이분이 명성이 있고 논리 정연하고 그러니까 이제 실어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에서 언론 활동으로 해서 이분이 독립운동을 천구백칠 년부터 하는 거예요. 그리, 그리고 곧바로 미국 전역을 돌면서 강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그러면 누구를 대상으로 강연을 했느냐? 두 가지예요. 어, 재미 교포들을 대상으로 강연하고, 그다음에 미국 상공회의소 강연, 상공회의소나 또 미국의 그 기독교 단체들, 이 미국인들, 한국인들을 다 어우러서 그 이 강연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인들한테는 야, 우리는 뿌리가 있는 민족이다. 한국은. 일본은 뿌리가 없다. 그러니까 어, 우리, 우리 어떻게든지 한국은 너희들은 나라를 되찾는다. 어, 내가 한국에 있어봤지 않았느냐. 저, The Passing of Korea에서 얘기한 헌사처럼 너희들이 언젠가 나라를 되찾을 거니까 분, 싸워라. 이제 이런 주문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미국 사람들은 뭘 주문을 하느냐. 이건 미국의 잘못이다. 미국이 잘못이니까 미국 정부에 압박을 해서 일본한테 이걸 되돌려 놓도록 해라. 그것이 아시아 문제를 해결한 유일한 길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한국이 독립해야 할 이유는 미국이 지금 천칠백칠십육 년에 독립했다고 지금 난리잖아요. 영국으로부터 독립했다고. 영국에서 독립해야 할 그런 cause, 그런 그 이유보다 훨씬 더 큰 이유가 있다, 한국은. 그러니까 미국 독립이 이, 이, 보다 한국 독립이 더 중요하다, 이런 얘기죠. 그렇게 논리를 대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칠 년에서부터 그 십여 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이제 미국에 이제 셔토코라고도 하고 초토코라고도 하고 발음이 이제 그 두 발음 다 쓰더라고요. 미국 사람들도 제가 물어봤더니. 그런데 이제 거기 유명한 학예 그 강의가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강의를 듣는 게, 어, 뭐 뭐라 그럴까요? 우리나라 와, 저 천구백오십 년대, 육십 년대 와이엠씨에이에서 강의를 듣고 이제 이래서 어떻든 지식인의 일환으로서 이렇게 하듯이 그 강의에서 거기서 자리를 딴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강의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서 한국 문제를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 문제 및 아시아 문제를 이제 Far East 극동 문제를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거기서도 그렇게 한국이 독립돼야 된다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이제 헐버트 박사가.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십오 년에 사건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제.